네, 둘, 셋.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네, 이제 영화가 막 끝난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희도 밖에서 짐살라빔을 듣고 오랜만에 저희도 춤을 좀 추면서 즐겼는데요. 아, 그 작년 팬콘 할 때에 그 신났던 기억이 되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셨나요? 네. 네. 어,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스크린으로도 나온 저희의 십 년과 그리고 작년에 팬콘 영상들을 이렇게 봐주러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하루가 뜻깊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슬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즐기셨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또 십 년 전 어린 레드벨벳을 보니까 <laughs> 기분이 정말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예쁠, 예쁘고 귀여운 모습들이 다 이렇게 담겨있는 모습을 보니까 다시 한번 레드벨벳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 곁에는 러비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영화까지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너무나도 감사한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리입니다. 네, 우리 러비들 너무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다들 반가운 얼굴들도 보이고 이렇게 저희 영화로 <laughs> 또 여러분들과 인사할 수 있는 날이 올 줄 몰랐는데 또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 곁을 지켜주시면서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어, 다들 오셨나요?
네.
진짜요?
네.
어, 저도 아마 보면은 울 것 같은데, 어, 같은 감정을 이렇게 공유하고 있네요. <laughs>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어, 진짜 감사드린다는 말밖에는 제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러비들.
네, 안녕하세요. 아이린입니다.
팝콘까지 먹으면서 <laughs> 재밌게 관람을 하셨나봐요. <laughs> 네, 누군가의 십 년을 이렇게 궁금해하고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음, 예쁠 수 있게 옆에서 응원해주신 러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전 상영관에서도 느꼈지만 확실히 짐살라빔으로 끝나니까 이 열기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어, 항상 저희 십 주년 동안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거는 우리 러비들 덕분이고요. 항상 언제 어디서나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퇴장하기 전에 아까 나눠드렸던 네, 슬로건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멤버분들도 똑같이 같은 슬로건을 들고 단체 사진, 영화 개봉을 기념해서 좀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예, 흰색 면을 보이게 예, 들어주시면 됩니다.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해피니스 하면서 저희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피니스. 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피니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퇴장하기 전에 끝인사. 네, 이 관에서는 어느 분이 하실지. 네, 마지막으로 끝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레드벨벳 십 주년 영화를 보러 와주신 우리 관객분들, 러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레드벨벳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퇴장하겠습니다.